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드라마 대사로 중국어 문법과 문장 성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울 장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갑니다.
明玉的生活费都是由你妈给我，我再转给她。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 두 번 듣겠습니다.
明玉的生活费都是由你妈给我，明玉的生活费都是由你妈给我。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저랑 같이 주어, 술어, 목적어 분석해 보겠습니다. 주어 뭐죠? 그렇습니다. 바로 生活费죠. 술어는 뭡니까? 是. 그렇습니다. 是. 목적어는요? 그렇죠. 바로 由你妈给我죠. 자, 무슨 말이죠? 민위의 생활비는 모두 네 엄마가 나에게 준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겠죠. 맞죠? 자, 이 문장에서 보시면 이 由는 무슨 뜻입니까? 이 由는 전치사입니다. 전치사가 뭐죠? 전치사는 동사, 형용사, 바로 술어 앞이죠. 술어 앞에서 그 술어를 수식해 주죠. 근데 이 전치사 혼자 쓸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치사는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명사가 필요하죠. 그래서 전치사는 전치사 구를 만들어서 술어 앞에서 술어를 수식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전치사 由의 용법. 이 由는 뜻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렇지만 이 문장에서의 由의 뜻을 보겠습니다. 이 문장에서 由의 뜻은 바로 뭡니까? 자, 给我 나에게, 이 여기서 给가 바로 여기서 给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무슨 뜻이죠? 뭐뭐에게 주다란 뜻이죠. 그래서 나에게 줬어. 누가 줬습니까? 이 给라는 동작을 한 사람이 누굽니까? 그렇죠. 바로 你妈죠. 그래서 네 엄마가 나에게 줬어. 바로 그 동작의 주체를 나타낼 때 쓰는 게 바로 저 由라는 전치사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읽어보겠습니다. 准备工作由我负责. 무슨 말이죠? 주어, 工作, 술어, 负责 맞죠? 일은 책임진다. 어떤 일이죠? 准备 바로 준비하는 일은 책임져. 누가요? 由我 내가 책임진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바로 저렇게 전치사 由가 오면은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근데 요 문장에서 바로 뭡니까? 그 동작, 그 동작의 주체를 나타낼 때 쓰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这事应该由你办理. 무슨 말이죠? 이 일은 반드시 너가 처리해야 돼.
느낌 오시죠? 바로 이 빨리를 하는 사람은 누구라는 겁니까? 바로 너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계속 보시겠습니다. 那事由我来做吧. 주어 찾아볼까요? 那事이죠. 술어는요. 来 주어입니다. 자, 누가요? 내가. 바로 그 일을 누가 하는 겁니까? 내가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계속 보겠습니다. 由他们去说吧. 자, 보실까요? 去说吧. 가서 말해라. 누가요? 由他们 그들이 가서 말하게 해. 이렇게 번역이 되는 겁니다. 느낌 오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由는 바로 뭡니까? 뒤에 동작, 그 동작을 하는 주체를 나타낼 때 저 由를 쓴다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지우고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갑니다.
明玉的生活费都是由你妈给我，明玉的生活费都是由你妈给我，明玉的生活费都是由你妈给我，
예, 좋습니다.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我再转给他，我再转给他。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주어 뭐죠? 그렇습니다. 주어는 我입니다. 술어는요? 방금 전에서의 给는 바로 뭐였습니까? 동사였어요. 근데 여기서의 给는 동사 아닙니다. 여기서의 술어는 바로 뭐죠? 转입니다. 我再转 내가 다시 전달했어. 전달했어요. 그 다음에 给她는 뭐죠? 전달을 해가지고 그녀에게 이동해서 주어졌죠. 느낌 오십니까? 바로 이 给她는 바로 뭡니까? 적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전치사구 보어입니다. 전치사구 보어는 뭐라 했죠? 그렇죠. 바로 결과 보어라고 했습니다. 내가 다시 그녀에게 전달했어. 转이란 동작을 통해 바로 전달이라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그녀에게 줬다는 뜻인 겁니다. 자, 전치사 给의 결과보어 용법 보시겠습니다. 전치사 给는 결과보어로 품사는 전치사가 된다. 给 뒤에 오는 명사는 일반적으로 술어 동사의 수혜자가 된다. 이 동작, 이 转이라는 동작의 수혜를 받는 게 누구죠? 바로 她라는 겁니다. 느낌 오시죠? 읽어보겠습니다. 照片发给公司了吗? 사진은 发 보내다, 보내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公司에게 전달되었니? 公司에게 줬니? 이렇게 묻는 거죠. 두 번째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你把玩具还给妹妹. 무슨 말이죠? 너는 把玩具 바로 뭡니까? 장난감을 还 돌려줘라. 돌려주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妹妹에게 줘라라는 뜻이죠. 세 번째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我想送给她礼物. 주어 찾아보겠습니다. 주어 我죠. 술어 送 목적어 있습니까? 있죠. 뭡니까? 그렇죠. 礼物. 给她는 결과보입니다. 나는 送이라는 동작을 통해 가지고 그녀에게 주고 싶어요. 뭘? 礼物 바로 선물을 주고 싶어. 다시 번역합니다. 나는 그녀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 요렇게 번역이 되겠죠. 자, 이 영상은 지금 보시면 给는 전부 다 지금 이 문장에서 결과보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은 결과보로 쓰여도 되고 혹은 뭡니까? 상황으로 써도 되겠죠. 자, 그러면 결과보로 썼을 때와 상황으로 썼을 때는 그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만든 영상에 있습니다. 예, 给, 예, 전치사구 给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좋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지우고 세 번 들어보겠습니다. 갑니다.
我再转给他，我再转给他，我再转给他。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